자.
오케이.
<laughs>
아, 저 친구 여기.
오늘은 일 안 하셨어요?
저는 아니겠지만. 저는 한 게 없어요.
<laughs>
아우.
맞아요. 공 딱 치고 약간 생각하지 않았어요. 실수가 나오겠다. 바운드 좀, 아, 바운드 볼 시간이 없었겠구나.
그냥 이 플레이만 때린다 생각했는데 진짜로 이 플레이가 갔는데 근데 너무 좀.
이길수? 이길수?
열심히, 열심히 뛰었잖아요.
뭐야? 아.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구성이 오랜만에 하는 거 봐야겠다.
이런 경기 또 이기면은 롯데랑 안 좋게 되고 이 경기 많이 또 취소되고 비록 그대로 다 지고 했으면 그럴 수 있잖아요.
와, 저 뭐 아까 지고 있는 상황에 비가 막 오다 보니까 또 중요한 순간이었는데 좀 만약에 비 많이 와가지고 취소됐으면은 그냥 또 지는 거잖아요.
예. 예. 예.
너무 아쉬웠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해 또 롯데한테 안 좋았는데 괜히 또 꼬이는 그런 게 될 수도 있으니까.
어제 경기도 그렇고 어제 경기도 이기고 있다가 또 2이닝만 좀 빨리 끝냈으면 그렇게 하고 비 왔으면 막 이런 마음도 있고 그렇잖아요.
예.
이겨야 되니까.
예.
근데 뭐 어떻게든지 도와줍니다 지금 하늘이.
오늘은 진짜 하늘이 도와줬네요.
어, 맞다.
무슨 케이크예요?
기차들 다 오라 그래 그럼 빨리.
기사들 다 오라고요?
아,
이거 보여주면 안 되지. 현종이 하나 이거? 해야지. 동현이도 하나. 아, 제가 해야죠. 쟤 모르지.
그래도 뭔가 예상하고 있지 않겠어요?
야, 뭔지 모르겠다. 그냥 초구에 변화구 들어올 줄 알았어.
아, 투아웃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큰일 했어요, 오늘.
아, 지금
이제 올라오잖아, 진짜.
떡상하고 있지.
예.
자, 다리 조금만 빨랐으면은 내가 들어왔을 텐데.
아니, 쟤는 왜 보이면서 너? 야, 이때까지 잡고 내가 얼굴 비빌 테니까 좀 쉽게. 팔 좀 빼야겠다. 미안해요, 현종이 형. 어쩔 수 없어요.
아, 이제 할 때 돼, 복수할 때가 됐다. 많이 했잖아.
여기 다 먹고 있는데요?
아, 근데
야, 다 담어, 더 담어.
무슨 맛이야? 오늘은 왜 물 안 펐어요?
에?
오늘은 왜 물 안 펐어요? 물에 오늘은 안 펐냐고.
없었잖아요.
고인물이 없어서.
아, 멋있게 쳤어야 되는데. 투심이 생각보다 너무 좋았어.
뭐가 안 좋았다고요?
투심이 생각보다 너무 좋았어.
중심이?
투심.
아, 미안, 투심이. 그래도 어제 결과가 나왔으니까 상대가 박찬호를 의식했으니까 그렇게 수비를 좀 하다가 실수가 나온 거잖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 멋있게 했어야 되는데.
그래도 엊그저께 또 결승타 쳤잖아요.
결승타 아니에요.
엊그저께.
결승 아, 찬물은 좀 오버다.
나도 해야지.
아, 저기 안에.
데려가세요. 지금 대치하고 있어.
수건도 없이 했어.
이제 나오셨어요?
아니, 다 했습니다.
빨리 하고 한번 마지막.
아, 다 했습니다.
열 해가지고 빨리 하고 와. 빨리 하고 와. 야, 김도영! 김도영! 그래, 야, 얼굴 닦잖아. 지금 가서 하고 와. 도영이 어디 있어? 야, 하고 오라고 빨리. 야, 해영이. 해영아. 지금 닦았으니까 캐오라고 빨리 해봐. 내가 알아. 내가.
아, 나 혼나! 진짜 혼나! 와, 역대급인데 이거 뭐야 이거? 아니요, 제발. 이게 금방 올 거예요. 한번만 와주세요.